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24장입니다. <clears throat> 신명기 14장 1절 2절. 네, 전체를 읽어야 되는데 우리 1절 2절 대표 구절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합독하실까요? 시작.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clears throat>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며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을 밀지 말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느니라. <clears throat> 아멘. 밤새 평안하셨습니까? 네, 어제 우리 신명기 13장 어떤 말씀 주셨습니까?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기 위해서 우리 중에 있는, 우리 가운데 있는 모든 악을 제거하라는 말씀 주셨습니다. 왜요? 우상숭배의 유혹 속에서도 하나님께 대한 사랑을 주님이 확인하시기 위함입니다. 오늘 신명기 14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택하신 그 성민에게 구별된 삶을 주님이 오늘 신명기 14장을 통해서 요구하고 계시는데요. 그 요구하시는, 명령하시는 부분이 우리의 삶의 깊은 생활 문화에까지 깊이 관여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가운데, 생활 문화 가운데 우상숭배의 사상들이 만연하게 젖어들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먹는 것까지, 생각하는 것까지, 이제 오늘 본문에 나왔지만 장래 문화까지 하나님께서 깊이 터치를 하시는 거예요. 너 그거 이방 민족의 풍속이니 따르지 말라고 주님이 다 버리라고 빼내라고 주님이 깊이 관여하고 계시는 것이죠. 오늘 신명기 24장에서 세 가지를 말씀하고 계셔요. 장래, 음식, 11조에 대한 규례를 명령하심으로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를 주님이 원하고 계십니다. 말씀의 제목은 구별입니다. 구별. 하나님께서 구별하라고 명령하신 세 가지를 함께 묵상하면서 평생 하나님 앞에 구별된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방금 읽은 본문의 말씀 1절 2절에서는요, 주님께서 따라서 해볼까요? 장래 문화를 구별하라. 네, 1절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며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을 밀지 말라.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당시 고대 근동의 여러 국가들이 고인의 어떤 죽은 사람의 죽음에 대해서 지극히 애도의 뜻을 표시하기 위해서 다양한 자해 활동을 했거든요. 막 자기 몸을 막 칼로 베서 막 피를 내고, 그 다음 눈썹이나 머리카락을 막 다 밀어버려요. 그리고 밥을 먹지 않아요. 육체적인 고통을 가한다 이 말입니다. 가해한다 이거예요. 자해한다 이거예요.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음부, 지옥의 신을 좀 달래려는 미신적이고도 우상숭배적인 장례 풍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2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들은 하나님이 택하신 성민인데 왜 세상 문화를 따르느냐? 주님이 지금 징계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한국에서도 장례 문화 생각해 보세요. 미신적인 장례 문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지키진 않고 있지만 영정 앞에서 향을 피우고 그 앞에서 절하고 제사 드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더 심하게 하는 사람들은 초우제, 제사를 드린다는 거예요. 처음 드리는 제사를 초우제라고 하고, 그 다음에 드리는 두 번째 제사를 제우제라고 하고, 그 다음 뭐라고 하죠? 세 번째 드리는 제사 삼우제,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주위에서 삼우제, 삼우제까지 드렸다라고 하면서 제사를 세 번씩이나 막 드리느라 힘들다고 이렇게 표현하는 분들을 제가 몇 번 봤는데, 이 초우제, 제우제, 삼우제까지 드리는 이 제사가 무슨 뜻입니까? 이 고인 죽은 사람의 영혼을 안전하게 이 세상에서 다음 생에까지, 다음 세상까지 안전하게 모시기 위한 제사라는 거예요. 이게 다 하나님께서 이방 세상 문화, 장례 문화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은 하나님이 택하신 거룩한 백성이니 세상 이방 민족의 문화, 장례 문화를 따르지 말라고 주님이 그것은 우상숭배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첫 번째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장례 문화 가운데서도 너희들 구별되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세상 문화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 문화를 따라야 되는데, 세상 문화는 과도하게 애도하고 그 다음 자기를 괴롭게 하고, 이스라엘 이 당시 백성들이 이런 문화를 따랐다 이거예요. 죽었는데 막 자기 몸을 칼로 베고 막 자기에게 자해를 행하니까 그렇게 하지 마라. 하나님 나라의 문화는 어떻습니까? 괴로워하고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부활의 소망으로, 천국에 대한 소망으로, 영생에 대한 소망으로 가득한 것이 우리 하나님 나라의 장래 문화라는 것을 주님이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따라서 볼까요? 부정한 음식과 정한 음식을 구별하라. 네, 3절에서 21절까지 주님께서 이런 음식은 정하니까 먹고 이 음식은 부정하니까 먹지 말라 하면서 음식에까지 주님이 깊이 터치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3절에서 8절까지는 짐승을 구별하고 계시는데요. 6절에 보시면 굽이 갈라진 것과 새김질하는 것은 먹어도 된다. 그런데 7절에서 8절 보시면 굽이 갈라지지 않은 것은 먹으면 안 된다. 낙타나 토끼나 사반 이런 건 먹으면 안 되고, 또 굽은 갈라졌지만 새김질을 못하는 짐승 뭐가 있습니까? 이 돼지는 부정한 음식이니 먹지 말라라고 주님이 부정한 음식 먹지 말라고 한 짐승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9절에서 10절에서 보시면 어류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9절 보시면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것은 먹을 수 있다. 그런데 비늘과 지느러미가 없는 것은 부정하여 먹을 수, 비닐이 아니죠. 제가 발음을 잘못해서 비닐이 아니라 비늘. 네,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것은 먹어도 되지만 없는 것은 부정하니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가 여기다가 비닐이라고 써왔어요. 왜 그랬지? <laughs> 제가 11절에서 20절까지는 조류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19절에 보면 날기도 하고 기어다니는 두 가지를 같이 하는 새는 뭐 부정하니 먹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종류가 여기 나와 있잖아요. 네, 박쥐 같은 것들 이거 먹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20절에서는 정한 새는 먹어도 된다. 그리고 21절에 보시면 스스로 죽은 모든 것은 먹지 말아라 라고 주님이 부정한 것으로 취급을 하십니다. 대신 객이나 이방인들에게 파는 것은 가능하다라고 주님이 명령하고 계시죠. 우리 구약시대의 율법은요, 주님께서 부정하다라고 지금 이렇게 규명하고 계시는 짐승을 먹어서는 안 되는데요. 신약시대 때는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정하게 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0장에 보면 베드로가 기도 가운데 환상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하늘에서 한 그릇이 내려오는 거예요. 그릇이 내려오는데 그 그릇 안에 뭐가 있습니까? 네 발 달린 짐승, 기어다니는 것, 공중에 날아다니는 것, 이런 것들이 이 그릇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한 음성이 들리면서 베드로에게 뭐라고 합니까? 베드로야, 이것들을 먹어라, 잡아 먹어라 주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아, 주님, 속되고 깨끗하지 않은 것을 제가 지금까지 먹지 않았습니다. 이거 먹지 않겠습니다 라고 베드로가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일이 세 번이 있은 후에 주님이 음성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도행전 10장 15절에서 네, 한 음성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다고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부정한 음식들을 정하게 하신 작업을 이제 하시는 것이죠. 이것은 나중에 베드로가 깨달아 알게 되기를 이방인인 고넬료에게도, 원래 이방인에게는 처음에 하나님의 구원의 길이 열리지 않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택한 백성에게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임했던 이런 구원의 구속사의 은혜가 이제 모든 전체 부정하다고 여겼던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의 구원의 길을 여셨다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임을 이 베드로가 나중에 알게 되는 겁니다. 그것을 환상을 통해서 부정한 음식을 하나님이 정하게 하셨다. 그래서 먹어라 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하게 하신 하나님께 이제는 감사한 마음으로 음식까지 먹거라 먹지 마라, 부정하다, 그리고 정하게 하신 그 모든 음식의 주권자이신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그걸 바로 구별된 마음을 주님이 주시는 거예요. 구별된 마음으로 이제는 모든 음식을 먹어라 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제는 먹어도 됩니다, 여러분. 세 번째, 따라서 해볼까요? 11조를 구별하라. 네, 22절에서 29절까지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먼저 22절에서 27절에 매년 토지 소산의 10분의 1을 드릴 것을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특징이 있어요. 조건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에서 먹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에서 무엇을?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11조, 그리고 소와 양의 처음 단 것을 먹으라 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택하신 곳까지 끌고 가지고 가려면 굉장히 길이 멀고 험할 때, 멀면 그래서 가지고 갈 수 없을 때 그것을 돈으로 바꾸어 가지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에 가서 그 돈으로 방금 주님께서 말씀하신 소나 양, 포도주, 독주를 사서 그곳에서 권속들과 함께 먹어라. 그리고 네 성읍에 살고 있는 레위인과 함께 먹어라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레위인은 기업과 분깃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권속들 레위인을 빠뜨리지 않고 항상 같이 먹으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두 번째 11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11조 있잖아요. 우리의 소산의 소득의 10분의 1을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분깃과 소득이 없는 기업이 없는 레위인을 위한 것이었다면 첫 번째 11조가 오늘 지금 22절에서 27절까지 말씀하시는 것은 두 번째 11조인데요. 그것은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친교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구별되어 드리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매년 토지 소산의 10분의 1을 매년 구별하여 드리라고 명하신 이유가 오늘 본문에 14장 23절에 나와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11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아멘. 11조는 하나님의 것임을 구별하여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하여 드리는 우리의 신앙 고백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으라고 그랬는데 우리 처음 난 것, 첫 열매, 이것 또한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하여 드리는 우리의 신앙 고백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11조를 보시고 이 모든 것은 토지의 소산의 10분의 1을 드리라는 것까지, 첫 번째 11조뿐만 아니라 이 두 번째 11조까지 하나님께서 명령하고 요구하시는 모든 행위는 나를 경외하는 행위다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나를 경외하는 것을 너희들은 항상 배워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레위인을 위한 첫 번째 11조, 그리고 이스라엘 교회 공동체를 위한 친교, 교제를 위한 두 번째 11조를 하나님께서 명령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28절에서 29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또 한 번의 세 번째 11조를 요구하고 계시는데요. 그것은 무엇이냐? 매년 3년 끝에 주님께서 또 소산의 10분의 1을 드리라고 하시는데요. 3년 끝이라고 하면 3년 끝, 6년째 끝, 이렇게 3년마다 그 해 끝나는 시점에서 주님께서 네 소산의 10분의 1을 성읍에 저축하여, 이것은 무엇을 위해 드리냐? 객과 고아와 과부와 그 다음 분깃이 없는 레위인에게, 레위인과 함께 먹고 배부르게 하며 즐거워하라 라고 주님이 세 번째 11조를 지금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29절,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뭘 주시리라? 복을 주시리라. 이게 복 주시는, 복 받는 비결이 이 세 번째 11조에 있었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깨닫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당신의 것을 구별하여 당신의 가난하고 외로운 자녀들을 주님께서 직접 먹이시겠다는 거예요. 객과 고아와 과부, 그리고 기업과 분깃이 없는 레위인을 먹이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담긴 구절입니다. 결론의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 2절에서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느니라. 내가 너를 택했으니, 한마디로 세상 가운데 내가 너를 따로 떼어서 거룩하게 구별했으니 너 내가 구별한 대로 거룩한 삶, 구별된 삶을 살아라 라고 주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명령하고 계시는 부분입니다. 하나님께 한마디로 구별된 삶을 살면 하나님께서 나를 구별하여 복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쓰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담긴 말씀입니다. 우리 오늘의 말씀을 듣고 어떤 결단을 해야 되겠습니까? 세상 문화 속에서도 구별됩시다. 아멘. 하나님께서 정한 음식을 주심에 구별된 감사로 먹읍시다. 그리고 세 번째 11조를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고, 또한 또한 두 번째 11조를 드림으로 우리 교회 공동체와 함께 친교하는 데 나의 물질을 드리고, 세 번째, 우리만 먹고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위에 있는 하나님의 당신의 가난하고 외로운 백성들, 자녀들을, 불쌍한 사람들을 먹이고 돕는 이 구별된 이 일에 우리 필그림 교회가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전에 어떤 분의 간증을 들은 것이 생각이 납니다. 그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내가 살고 있는 이 주위 반경, 내 주위의 반경 1km 이내에는 굶어 죽는 사람이 없게 하겠다라고 고백했던 그분의 신앙 고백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주여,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우리 기업을 그렇게 써 주시옵소서. 제가 그 간증을 듣고 하나님, 저도 저희 가정도 저희 기업도 저희 교회도 하나님, 우리 교회 안에서 거룩한 사업을, 선한 사업을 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물론 그런 첫 번째, 두 번째 11조를 드리지 않으면서 세 번째 11조 남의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을 돕는 데만 쓰면은 이거는 사회복지와 똑같잖아요. 그것이 아니라 첫 번째, 두 번째 11조를 통해서 하나님 경외하는 법을 우리가 늘 배우며 세 번째 11조, 구제를 위한 11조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와 우리 이웃에 있는, 교회 바깥에 있는 가난하고 병들고 죽어가고 있는 가난하고 외로운 이웃들 구제하는 데까지 우리의 거룩한 11조가 쓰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으로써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사명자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그래서 10분의 2를 드리는 것도 솔직히 어렵잖아요. 근데 10분의 2까지 드리는 자, 그런데 또 10분의 3까지 하나님이 드리는 이 일에 하나님이 거룩하게 특별하게 쓰시는 사명자가 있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드리는 자에게 하나님이 물질의 복을 아낌없이 주실 수밖에 없다는 그 원리를 제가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된 겁니다. 저는 다 쓰고 남은 것에서 남을 솔직히 구제했어요. 나 쓸 것도 없는데 내가 누구를 돕냐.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이게 10분의 3은 믿음의 11조구나. 내가 있는 가운데서 먼저 떼어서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의 사명자를 위해서 드리고, 그 다음 교회 공동체 친교를 위해서, 제가 굉장히 구두쇠거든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laughs> 인색하거든요. 맨날 없다고 없다고 하니까, 근데 제 말대로 제가 없다고 없다, 없다고 하니까 계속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지 않고 하나님의 것을 드리고, 그 다음 우리 교회 공동체 모임을 위해서, 교제를 위해서 드리고, 더 나아가 가난하고 외로운 이웃들에게 우리 가정에, 우리 기업에 내 11조를 또한 드리는 그런 제가 먼저 되겠다고 주님 앞에 마음의 결단을 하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필그림 성도들, 이 시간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신명기 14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당신이 택하신 거룩한 성도들에게 구별된 삶을 주님이 요구하고 계신다는 것을 또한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세상 문화 가운데 이방 민족을 따르는 풍습이 젖어 들어있다는 것을 주님이 아시고, 하나님 나라의 장례 문화를 따르라고 장례 문화까지 깊이 주님께서 관여하고 터치하고 계신다는 것을 주님 알게 되었습니다. 세상 이방 민족의 풍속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장례 문화를 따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께서 정하게 하신 그런 음식들을 감사한 마음으로 구별되어 먹는 우리 필그림의 모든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특별히 11조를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명령하셨사오니, 하나님 앞에 드리는 11조만 알고 있었는데 하나님 10의 2조, 10의 3조까지 드려 하나님 경외하는 법을 깨닫고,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복 주시는 이 비밀이 이곳에 숨겨져 있다는 것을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 알았사오니, 하나님 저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복과 은혜를 나누어 줌으로 말미암아 당신의 백성들을 주님께서 먹이시고 살리신다는 이 귀한 아버지 하나님 사명에 우리 필그림 교회가 거룩하게 쓰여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주님께 귀한 예물 올려드립니다. 우리 조은영 집사님, 하나님 평생 거룩하게 구별된 삶으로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귀한 집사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생각과 입술과 삶의 언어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주님의 마음에 합한 우리 집사님의 삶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우리 집사님의 갖고 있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주님 뜻 안에서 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영혼 육체의 강건함 허락하여 주시고 회복의 은혜, 치료의 은혜가 우리 귀한 집사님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필그림 교회가 예수 생명의 말씀으로 영혼을 살리는 교회, 성령 충만한 교회, 병든 자를 치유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김희자 사모님과 김영식 성도님, 조은영 집사님, 유정남 집사님, 이재근 집사님, 이강래 집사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해외 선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저 멀리 러시아와 필리핀, 태국, 전 세계 곳곳에 예수 십자가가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선교사님들의 피와 땀이 헛되지 않도록 주님 열매 맺게 하옵소서. 특별히 필리핀 김정 선교사님, 주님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폐암과 척추암과 뇌암을 고쳐주시고 주님 영광 나타내 보여 주시옵소서.
국내 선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의 피값으로 세우신 산돌 침례교회와 라온 지구촌교회, 순창은혜교회를 통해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기를 원합니다. 구원받아야 할 영혼들을 보내주시고 사역자님들의 건강과 자녀들과 물질의 어려움이 없도록 주님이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세계관과 가치관을 가진 리더들이 대한민국 정치, 경제, 교육, 문화, 체육, 예술 곳곳에 세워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복음의 능력을 가진 다음 세대를 세우시고 일으켜 주셔서 이 나라 곳곳에 말씀으로 무장된 그리스도의 군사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과 정면 위배되는 동성애와 낙태, 성전환과 학대와 살인, 간음과 도둑질, 거짓과 불효, 우상숭배를 막아주셔서 악하고 음란한 세대 속에 하나님이 지키시는 우리 가정과 교회, 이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수요 예배 드립니다. 목사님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모두가 함께 은혜 충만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거룩히 구별된 삶을 살아가겠다고 결단하는 필그림의 모든 성도들 오늘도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거룩한 삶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신명기 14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어떻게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는지 하나님 오늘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내가 택했으니 거룩한 성민이니 넌 구별된 삶을 살아라 라고 주님 명하고 계시는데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의 뜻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주님을 더 알지 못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의 생활 문화 가운데 알게 모르게 깊이 하나님 젖어들은 아버지 우상숭배의 문화가 무엇인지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런 우상숭배 문화가 있다면 하나님 뿌리 뽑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문화, 하나님 나라의 세계관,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필그림의 모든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음식을, 하나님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되는지 먹지 말아야 되는지 주님께서 깊이 하나님 관여하시는 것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 먹는 것까지 주님께서 직접 주관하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무엇을 먹어야 되는지 먹지 말아야 되는지 하나님 우리에게 당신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먹어야 될 것 먹지 말아야 될 것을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날 하나님이 먹으라고 명령하신 정하게 하는 음식들에 대하여 감사한 마음으로 구별된 마음으로 먹는 하나님 필그림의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11조를 통하여서 11조 규례를 통하여서 하나님 당신의 것을 구별하여 드리라고 주님이 직접 명령하여 주셨습니다. 첫 번째 11조는 기업과 분깃이 없는 레위인을 위하여 주님 드리라고 명령하셨고, 오늘 두 번째 11조 이스라엘 교회 공동체 친교를 위해서 하나님 먹고 교제하기 위해서 드리라고 주님이 명령하셨습니다. 세 번째 11조 하나님 우리 이웃에 있는 가난하고 불쌍한 이웃들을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드리라고, 구제를 위하여 드리라고 주님이 명령하셨습니다. 이럼으로써 당신을 경외하는 법을 배울 것이니라. 그리고 하나님 이 11조를 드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고 오늘 약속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10의 1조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10의 2조, 10의 3조까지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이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당신의 복을 주시느냐, 하나님 오늘 이 복의 비결을, 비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사오니, 하나님 내 것을 하나님 없다고 내가 불쌍한 자라고 제가 생각하며 저의 것을 주님 앞에 하나님 이웃들을 위하여 교회 공동체를 위하여 내놓지 못했던 아버지 하나님 부끄러운 저의 모습을 주님 앞에 회개하오니 하나님 드릴 수 있는 믿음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당신의 교회를 더 굳건히 세우게 하시고 주위에 당신의 하나님 가난한 이웃들과 당신의 백성들, 당신의 자녀들을 하나님 먹이는 이 거룩한 사명에 부족하지만 저를, 저의 가정을, 저의 사업을, 우리 교회를 써 주시옵소서.